최근 한 남성팬에게 믿을 수 없는 이야기를 전해들었다.
다현님, 원식이형이 제 DM은 안 읽고 여자 DM만 읽어요.
믿을 수 없던 나는 형에게 사실 여부를 확인해 보기로 했다.
형. 나 그 어떤 팬한테 DM 왔는데, 아니, 뭐 그분 친구가 같이 DM 보냈는데 형이 <laughs> 여자분만 DM 답장해주고 자기는 안 해줬다고 막 뭐라 하시던데.
<laughs> 아, 그래?
<laughs> 어.
맨날 남자들이 내가 원식이 형 패고 싶어요.
어.
형 왜 그렇게 살아요? 막 이런 식으로 이런 거 오니까 나는 여자들한테는 답장을 잘해줘.
어, 어.
여자들한테는 답장을 잘해줘.
야, 네.
여보세요? 가연아, 뭐 하고 있었어? 다름이 아니라 팬인 척하고 DM을 좀 보내줄 수 있어? 내일 만나자고 하는 거야.
내일 만나자고요?
내일 홍대에 저기 할 수 있겠지?
아유, 당연하죠.
그래, 그래, 알았어. 그러면은 내가 그럼 자세한 건 카톡으로 말해줄게.
오빠.
어. 아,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
네.
밖에 비 많이 와요?
아, 밖에 비 많이 와요. 어떻게 비 오는데 어떻게 잘 오셨네요.
아, 네. 오빠 보려고 왔죠. <laughs> 오, 셔츠 입고 계셨구나.
아유, 뭐 평상시 원래 조금 깔끔하게 다니는데, 예.
뭐 했어요? 아, 그래요?
그 뭐냐, 가끔씩 뭐 이렇게 집에 있을 때만 필요한 것들 입고 다니고.
뭐 안 마셔도 괜찮아요?
아, 저 괜찮아요.
괜찮아요.
일단 뭐 식사하셨어요?
아니요, 아직 안 했어요.
그럼 밥 먹으러 딱딱 맞을 것 같아요.
좋아요.
아유, 아이고.
나와주셔서 감사해요. <laughs> 너무 팬이어가지고.
<laughs> 저도 팬입니다.
아, 진짜요? 가온이랑 아세요?
아, 맞죠. 상은이 형이랑 친하니까.
아. 근데 실물이 훨씬 귀여우세요.
까상은. 아, 진짜요?
네. <laughs> 키도 엄청 크시고.
<laughs> 아, 키 커요. 180.
피부는 되게 좋으신 것 같은데.
어, 그래요?
네.
오늘 좀 화장품을 좀 발랐더니 살짝 토너 크림 정도.
발랐어요? 토너크림. 네.
이거 뭐예요?
아니면 아메리카노.
아, 한 모금 마셔도 되나요?
네, 드세요.
입 안 대고 마시겠습니다.
아, 네, 괜찮아요. 하나 시켜드릴까요?
아니, 아니, 아니.
<laughs>
왜냐면 집에서 이미 커피를 먹고 와가지고. 아, 근데 또 어떻게 이렇게 또 저를 보고 싶다고 하시고.
보따를 너무 재밌게 보고 있어가지고 또 그중에 원식 오빠 팬이어가지고 <laughs> 진짜 귀여우시다.
네, 감사합니다.
<laughs>
되게 흔쾌히 나와주셔가지고.
아유, 아니 뭐 또 유튜버 후배기도 하고 뭐 가르쳐 드릴 게 있다면은 가르쳐 주고 하면 좋으니까.
아, 아, 오, 진짜요?
예. 그 상한이 형이랑 진짜 사귀는 거예요, 근데?
아니요.
아, 남자친구 없는 거예요, 지금?
네.
어, 알겠습니다. <laughs> 아이 참. 뭐 그 취미 같은 거 있으세요? 롤 하세요 혹시?
아니요. 게임 안 좋아해요.
아, 롤. 아, 게임 안 좋아해요?
네, 오빠 알려주시면 뭐 배워볼게요.
뭐 듀오로 가면은 기가 막힙니다.
음.
뭐, 인덕대신 거예요?
네네.
아, 인덕대. 전 뭐 거의 명예 인덕대생이에요. 워낙 아는 사람들이 많아가지고.
저도 이제 빨리 친해지고 싶어서.
아, 하여튼 뭐 궁금한 거 있으시면은 제가 다 알려드릴게요.
네. 아, 진짜요? 저 실제로 보니까 어때요? 화면이랑 달라요?
실제가 더 좋아요.
<laughs> 아, 제가 근데 뭐 준비한 게 있는데 딱 5초만 눈 감아 주실 수 있나요?
네. 갑자기요? 뭐지? 이상한 거 하는 거 아니에요?
아, 아니요, 아니요.
갑자기 제 뺨을 때린다든지.
5초만 세도 돼요?
네, 1, 2, 5.
눈 떠주세요.
네.
<laughs>
아, 이게 뭐예요?
선물이에요.
아,
오빠 화이트데이 날 뭐.
못 받았죠.
네, 그래서 제가 드리고 싶어서 바로 뜯으시네.
아,
<laughs> 네네.
초콜릿인 거잖아요. 우와.
<laughs>
아, 내 손편지가 담겨 있을 줄 알았는데.
편지 다음에.
아니, 잘 먹을게요, 진짜로.
네.
근데 지금 바로 하나 먹어도 되나요, 이거?
네네, 드세요, 드세요.
하나 드실래요?
아니, 아니, 괜찮아요. 오빠 그러면 그 먹으면서 눈 한 번만 더 감아주실 수 있어요? <laughs>
<laughs> 아, 뭘 이렇게 준비를 많이 한 거야?
아, 눈 한 번만 감아주세요.
아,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
제가 뜨라고 할 때까지 뜨시면 안 돼요?
아, 오케이, 오케이. 아니, 언제까지 감고 있어요?
이제 뜨셔도 돼요. 오빠 왜 말이 없어?
불꽃 카리스마 민호.
우리 밥 말고 술 먹으러 가자.
불꽃 카리스마 민호.
오늘 밤 흥청망청 취하고 싶어.
불꽃 카리스마 민호.
이따 술 먹고 둘이 산 넘어 산 하자.
DM 한 것도 니야?
DM?
어.
시켰지.
왜 이러는 거야, 나한테? 나한테 왜 그러는 거냐고.
왜 그래? 나 가운이라니까? 아무튼 오빠 밥 사주기로 했죠? 저 오늘 소고기 먹고 싶어요.
졌다.
어떻게 그렇게 심한 말을?
신새끼야.